제일 첫 번째로 제일 횡재수 있는 꿈은 물꿈이에요. 물꿈. 예. 돈다발, 지폐.
이번 질문은 꿈 관련된 질문을 드릴 건데 갑자기 이런 꿈을 꾸면은 며칠 안에 뭐 몇 달 안에 생각지도 못한 돈이 들어오는 약간 좀 횡재수 있는 꿈, 그런 꿈도 있나요?
네. 횡재수 있는 꿈. 네, 있죠. 당연히 있죠. 근데 제일 첫 번째로 제일 횡재수 있는 꿈은 물꿈이에요. 물꿈. 예. 물꿈인데 이 물은 작고 크고를 떠나서 크면 클수록 좋죠. 근데 이게 맑은 물이냐 흙탕물이냐. 그게 굉장히 중요하고요. 예, 맑은 물일수록 좋고, 물속에 내가 바다를 갔는데 물속에 훤히 보면서 물고기가 막 이렇게 한다. 그러면 완전히 이거는 일주일 내로 대박이 납니다.
아, 진짜요?
예, 로또 빨리 가서 사세요. <laughs> 네, 네, 그 꿈이 있고, 또 돈다발, 지폐, 수북한 지폐를 내가 받았다, 많이 받다, 뭐 품에 안겼다, 그런 거 되게 좋고요. 네, 네.
아, 돈다발이 꿈에 나오면은 그것도 실제로 돈을 가져다 주는 꿈인 거예요?
네, 네. 잔돈은 나한테 근심 걱정이 들어올 수 있는 꿈이에요. 근데 지폐가 돈 뭉치를 내가 손에 들고 있다. 그 기운이 나한테 올 수 있는 거고, 내 두 손으로. 그렇기 때문에 그럴 때는 분명히 큰 돈이 들어올 그 징조입니다.
또 그런 횡재스럽게 좀 들어온 돈은 또 쉽게 쓰기 마련이잖아요.
그렇죠. 쉽게 들었기 때문에.
그렇죠. <laughs> 네. 근데 그런 거는 또 어떻게 쓸 때 좀 잘 쓰는 <laughs> 방법이 혹시 있을지.
<laughs> 네. 이 잘 쓰는 방법이 사람마다 참 이 점을 보다 보면은 희한한 게, 돈을 은행에 따곡따곡 넣으면서 키워나가야지 돈이 모이는 사람이 있고, 땅에 묻어야 할 사람이 있고, 집을 사고 팔고 하면서 돈을 불려나가는 사람이 있고, 이게 명리학에서는 나오잖아요. 철학관에서는. 그렇지만 영점 신점에서는 돈을 어떻게 모아야 하는지, 어떻게 벌어야 하는지까지도 나옵니다. 네?
사람에 맞게끔 어떤 사람은 뭐 부동산을 해라, 너는 부동산 하면 안 된다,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.
그럼요. 예. 네. 그럼요. 돈을 모으는 방법이 사람의 기운마다 다 틀립니다. 자기가 갖고 태어난 기운과 맞춰서 하시고, 또 여러 선생님들이 뭐 지갑 색깔 뭐 이런 거 했는데, 그거는 내가 이 요즘에 인터넷이 잘 돼 있기 때문에 이 내가 그거를 쳐보세요. 그래서 나한테 나무의 기운이 많은가, 아니면 물의 기운이 많은가, 불의 기운이 많은가, 거기에 따라서 이 나무를 키워주는 건 뭐겠어요?
물.
물이에요.
네.
예, 물이기 때문에 이 내가 물의 색깔을 가지면 그게 나를 도와주는 거잖아. 그래서 나 같은 사람은 물의 기운을 갖고 있는 검정지갑을 지내야 되겠죠. 그래야 돈이 안 새나가는 거예요.
그렇죠.
나는 빨간색이 좋아. 그래서 빨간색을 했어. 나는 나무의 기운이 많아. 그러면 활활활활 타서 맨날 바쁘죠. 돈 쓰기가 바쁘겠죠.
예, 그런 것도 있어요, 사실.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도 참고적으로 물어보시고, 왜냐면 웬만한 영점 신점을 본다 하더라도 이 오랜 세월 10년 20년 지내신 분들은 그 기본 지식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다 갖고 계세요. 그래서 한번 참고로 물어보세요.
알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네.